안녕하세요, 달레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불문하고 caching은 정말 광범위하게 다양한 형태로 활용되고 있는 성능 최적화 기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할 때 어떻게 캐시를 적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래밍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caching에 대해서 간단히 개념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caching은 접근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데이터를 접근 속도가 빠른 저장소에 사본을 저장해두고 재사용하거나 실행하는데 오래 걸리는 연산의 결과를 미리 계산해놓고 최초로 필요할 때 한 번만 계산하여 저장해놓고 재사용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대부분의 웹 브라우저는 클라이언트 컴퓨터에 캐시를 두고 있는데요. 이 캐시에 이전에 방문했던 웹페이지의 내용을 저장해놓고 동일한 페이지를 재방문 시 이 저장해놓은 사본의 페이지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불필요한 에이치티티피 통신을 줄이고 좀 더 기민한 웹 브라우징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지요. caching은 서버단에서도 성능 최적화를 위한 핵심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라이언트로부터 받은 요청에 대한 처리 결과를 캐시에 저장해두고 나중에 동일한 요청이 들어왔을 때 저장해준 결과를 그대로 응답하는 것은 매우 흔한 서버단의 caching 패턴입니다. 뿐만 아니라 caching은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핵심적인 서버 자원을 과부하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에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불러온 데이터를 캐시에 저장해놓고 재사용해준다면 중복 쿼리가 줄어 데이터베이스 입장에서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부담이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가장 원초적인 형태의 caching으로 소위 메모이제이션이라고 일컫는 저장 공간에 별도의 상한선을 두지 않는 caching 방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memoization은 특히 코딩 테스트에서 재귀 알고리즘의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memoization을 구현할 때는 일반적으로 해시 테이블 자료 구조를 사용하여 함수의 첫 번째 호출 결과를 저장해 놓고 두 번째 호출부터는 기존에 저장된 결과를 재사용합니다. 그럼 간단한 예제 코드를 같이 작성하면서 memoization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etch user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작성할게요. 이 함수는 user 아이디를 인자로 받고요. 이 아이디에 해당하는 사용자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읽어오는 함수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print 함수를 통해서 디비에서 아이디가 user 아이디인 사용자 정보를 읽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는 실제로 디비랑 연동은 하지 않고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사전을 하나 만들어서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getUser라고 하는 함수를 작성할게요. 이 함수도 마찬가지로 user 아이디를 인자로 받고요. 내부적으로 이 위에서 작성한 fetch user 함수를 호출할게요. 이 user 아이디를 그대로 넘겨서요. 그 다음에 이 getUser 함수를 십 회 호출해 볼 건데요. 세 개의 사용자 아이디를 랜덤하게 생성해서 인자로 넘길게요. 이를 위해서 파이썬의 랜덤 모듈에서요, choice 함수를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for문과 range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getUser 함수를 십 회 호출할게요. 그리고 인자로는 이렇게 user 아이디로 choice 함수의 호출 결과를 넘길게요. 그래서 에이 영일, 비 영이, 씨 영삼 이렇게 세 개의 사용자 아이디 중에 하나를 랜덤하게 인자로 넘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코드를 실행해 보면요. 이렇게 아래에 보이는 것처럼 getUser 함수가 십 회 호출되고 그에 따라 fetch user 함수도 십 회 호출되어서 여기 위에서 작성한 프린트문이 십 회 실행되어 이렇게 열 줄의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에이 영일이 아이디로 넘어간 경우도 있고요. 비 영이 아이디로 넘어간 경우도 있고 씨 영삼이 아이디로 넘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fetch user가 실제로 디비와 연동한다면 우리는 데이터베이스에 열 번 query를 날렸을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 memoization을 활용하면 각 사용자에 대해서 딱 한 번씩만 데이터베이스를 조회할 수 있는데요. 파이썬에서 memoization은 사전이라는 내장 자료 구조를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getUser 함수를 복사한 다음에요. 여기 아래에 붙여 넣을게요. 그리고 getUser 함수 위에다가 이렇게 사전을 하나 생성할게요. 그 다음에 getUser 함수 안에서 인자로 넘어온 user 아이디가 이 cache라고 하는 사전 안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때만 이렇게 fetch user 함수를 호출해서 그 결과를 이 사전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동일한 user 아이디가 또 인자로 들어왔을 때는 fetch user 함수를 호출하지 않고 이 캐시에 저장되어 있는 이전에 fetch user 함수로 호출한 결과를 그대로 반환하게 될 거예요. 이제 다시 동일한 방법으로 get user 함수를 열 번 호출해 볼게요. 여기 위에서 작성한 코드를 복사해 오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딱 세 번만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각 user 아이디별로 한 번씩만 데이터베이스 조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emoization을 직접 구현하는 것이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그닥 어렵지는 않지만 파이썬의 cache decorator를 활용하면 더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Cache라는 decorator는 파이썬에 내장된 functools 모듈로부터 불러올 수 있으며 함수를 대상으로 사용합니다. Cache decorator를 어떤 함수 위에 선언하면 그 함수에 넘어온 인자를 키로, 그리고 함수의 호출 결과를 값으로 memoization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작성한 getUser 함수에 cache decorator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functools라고 하는 내장 모듈에서 cache decorator를 불러와야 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작성했던 이 getUser 함수를 복사해 올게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cache decorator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동일한 방식으로 getUser 함수를 cp 호출해 볼게요. 이걸 복사해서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memoization 효과가 일어나서 데이터베이스에 세 번만 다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 cache decorator는 비교적 최신 버전인 파이썬 삼 점 구에 추가된 기능이기 때문에 현재 사용 중인 파이썬 버전에 따라서 지원이 안 될 수도 있으니 주의 바라겠습니다. 코딩 시험이 아닌 실전 코딩에서 memoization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는 극히 제한적인데요. 상용 소프트웨어에서 무제한으로 늘어날 수 있는 캐시를 쓸 수 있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캐시 용량이 꽉 찼을 때 어떤 데이터는 캐시에 남겨두고 어떤 데이터는 지워야 할지에 대한 caching 전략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많은 caching 전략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은 LRU, 즉 Least Recently Used일 것입니다. 엘알유는 최근에 사용된 데이터일수록 앞으로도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가설을 바탕으로 고안된 caching 전략입니다. 따라서 LRU 캐시 전략에서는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데이터를 우선적으로 캐시에서 삭제하여 여유 공간을 확보합니다. LRU 캐시를 직접 구현하는 것은 그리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다행히도 파이썬에서는 메모리 기반으로 LRU 캐시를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decorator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이 decorator가 lru underbar cache입니다. LRU cache decorator는 조금 전에 사용했던 cache decorator와 마찬가지로 functools 내장 모듈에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functools에서요. 이렇게 lru underbar cache라고 하는 decorator를 불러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작성했던 코드를 복사해 와서요. 이 decorator 부분만 이렇게 LRU 캐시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cache decorator를 사용했을 때와 동일하게 이 함수의 인자를 키로, 그 다음에 함수의 호출 결과를 값으로 LRU caching이 적용됩니다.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getUser 함수를 씨피에 호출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붙여넣기를 하고요. 추가로 LRU cache decorator에서 제공하는 cache info 함수도 호출해서 캐시에 관련된 정보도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print 함수를 사용해서 getUser에 이렇게 cache underbar info라고 하는 함수도 호출해서 그 결과를 같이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대했던 것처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세 번 접근이 일어났고요. 뿐만 아니라 그 아래에 지금 캐시가 일곱 번 히트되었고 세 번이 미스되었으며 최대 크기가 백이십팔이고 현재 캐시 크기가 삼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시 히트는 캐시에 기존에 저장해 놓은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캐시 미스는 캐시에 저장된 데이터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초로 새로운 아이디가 들어왔을 때는 캐시에 저장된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렇게 미스가 세 번 일어난 것이고요. 그 이후에 같은 아이디가 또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캐시에서 히트가 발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LRU cache decorator는 기본적으로 최대 백이십팔 개의 호출 결과를 저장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캐시의 최대 크기를 변경하고 싶다면 max size 옵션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것을 복사해서 이번에는 LRU 캐시를 사용할 때 이렇게 max size 옵션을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로 확 줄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함수를 동일한 방식으로 열 번 호출해 볼게요. 그러면 어떤가요? 이번에는 히트가 이렇게 확 줄었고 미스가 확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죠? 여러분이 실행한 결과는 저랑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무작위로 아이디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디가 어떻게 선택되느냐에 따라서 캐시 히트율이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는 세 개의 호출 결과를 저장하고 싶은데 이 캐시에는 최대 두 개의 호출 결과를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장된 호출 결과를 삭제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이고요. 그에 따라 이렇게 캐시 히트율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LRU 캐시를 직접 구현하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파이썬의 collections 내장 모듈에서 제공하는 OrderedDict라고 하는 자료 구조를 이용하면 그나마 비교적 쉽게 LRU 캐시를 흉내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대 두 개의 결과를 저장할 수 있는 캐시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컬렉션 내장 모듈로부터 OrderedDict라고 하는 자료 구조를 불러오고요. max size는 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캐시로 OrderedDict를 사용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getUser 함수를 구현할 건데요. 만약에 인자로 넘어온 user 아이디가 이렇게 OrderedDict 안에 있다면요. 그때는 우리 OrderedDict 안에 저장되어 있는 user id 키에 해당하는 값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을 텐데요. 그 전에 반드시 해줘야 되는 작업이 이 ordered dict에 move to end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를 사용해서 해당 키를 캐시의 맨 뒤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줌으로써 해당 키가 가장 최근에 사용되었다고 ordered dict에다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캐시의 크기를 항상 체크해 줘야 되는데요. 이 캐시의 크기가 만약에 max size에 도달했다고 하면요. 우리는 이 캐시에 pop item 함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last 옵션을 false로 줘서 캐시의 용량이 꽉 찼을 때는 캐시의 맨 앞에 있는 아이템을 삭제하도록 하는 거예요. 즉, 캐시 맨 뒤에 있는 아이템은 가장 최근에 사용되었기 때문에 지워질 일이 없겠죠. 대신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는 아이템이 캐시에서 삭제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경우가 모두 아니라면 우리는 fetch user 함수를 호출해서요. 그 결과를 캐시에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캐시에 저장된 값을 반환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우리가 구현한 LRU 캐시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동일한 방식으로 get user 함수를 십 회 호출해 볼게요. 네, 그럼 이렇게 디비에 네 번 접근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max size를 이렇게 삼으로 충분히 늘려줘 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열 번 get user 함수로 호출해 보면요. 이번에는 이렇게 세 번만 DB 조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max size를 이로 줄여볼까요? 그 다음에 다시 실행을 해보면요. 이번에는 이렇게 캐시 용량이 모자라서 다섯 번 디비를 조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절대 상용 시스템에서 이와 같이 직접 구현한 LRU 캐시를 사용하면 안 될 것입니다. 순수하게 학습용으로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실습을 통해서 파이썬에서 어떤 방법을 통해 caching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caching을 통해 성능 최적화를 하실 때는 반드시 데이터 접근 패턴을 충분히 파악하는 것이 우선돼야 할 것입니다. 특히 수시로 갱신되는 데이터를 다루는 서비스의 경우 caching을 통해 얻는 것보다 읽는 것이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 캐시에 기존에 저장되어 있는 사본의 데이터가 제공되면 실시간 업데이트가 중요한 사용자에게는 큰 문제의 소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잘 고려 후에 신중히 caching을 적지적소에 잘 적용하셔서 성능이 우수한 파이썬 소프트웨어를 작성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